자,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해서 종잣돈을 만들었다면 조금 더 이제 스킬을 갖고 투자하는 부분인데요. 이때는 지역과 매물과 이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투자하는 사람의 스킬에 따라서 자금을 투자를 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이 역시도 초급 투자 매입 후에 한 5년 정도 이후 5년 정도 있다가 매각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향후 투자 전략 중급 단계 중에 투자 전략 1입니다. 자, 이러한 투자 전략은 1억 좀 넘고 2억 선에서 좀 투자를 하시면 좋겠어요. 투자 금액이 너무 많으면 또 무겁거든요. 자, 핵심은 이겁니다. 지분 부동산을 매입하고 공유 지분자와 협상을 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여유자금으로는 1억에서 2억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공유 지분자에게 저렴하게 매가로 인수해서 절반의 가격으로 매입하는 그러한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실제 사례입니다. 서울 강동구에 있는 다세대 주택인데요. 이 다세대 주택은 부부가 공동 명의인 상태였었어요. 남편이 2분의 1, 아내분이 2분의 1 이렇게 해서 공동 명의였는데, 뭐 남편이 이제 어떤 사정 때문에 이 해당 지분이 경매로 나왔던 케이스예요. 여기 보는 것처럼 뭐 사고뭉치 했는데 누구 보증을 섰던 케이스였습니다. 자, 이러한 그 공유 지분은 매수할 분들, 경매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낙찰을 잘 받지 않죠. 그래서 1억 정도 되는 걸 한 5천 정도에 매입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낙찰을 받은 분은 소유주가 되는 거죠. 2분의 1에 대해서. 여기 소유주가 돼서 2분의 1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아내분의 어떤 공유 지분을 매입하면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생기는데, 자, 보면 뭐 처음에는 이제 협상을 하게 되죠. 이제 소유주 아내분에게 찾아가서 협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협상을 해서 불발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실제로는. 이렇게 되면 내가 소유주 2분의 1이기 때문에 아내분이 나한테 그 거주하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일정한 임대료를 제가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때 돈을 사용료를 미리 지불하게 되면 가처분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가처분을 해놓고 난 상황에서 공유가 되어 있는 거죠. 공유물에 대해서 내가 가져오든 아니면 아내한테 매각하지 않는다면 공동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라는 걸 할 수 있죠. 그럼 법원에서는 현금으로 분할해서 매각하자 해라 라는 의미로 경매라는 걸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2차로 협상을 하게 되죠. 보통 협상이 또 불발을 돼요. 협상은 내가 매입하거나 매입해달라 라는 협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불발이 되기 때문에 경매를 진행하게 되고요. 이때는 일괄 매각이 될 수도 있고 또 3차 협상을 통해서 매도 또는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여튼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러한 일들이 진행되는 이유는 말 그대로 지분이었던 각자 A와 B, 이렇게 아내분과 낙찰받은 분이 공동으로 이제 소유가 되어 있을 때 온전한 물건으로 매각한다면, 매입을 또는 매각을 하게 된다면 이 물건은 안전한 온전한 물건이 되게 됩니다. 자, 이랬을 때 매각을 한다면 그러면 온전한 물건이기 때문에 잘 팔릴 수도 있고 또 대출도 나오게 되죠. 대출도 온전한 물건이니까. 그렇게 되면 세입자를 넣고 매입을 하는 분들은 내 돈이 작게 들어가죠. 만약에 이 2억짜리의 물건이 반이 1억이고 반이 1억이어서 2억이 됐을 때 온전한 물건이면 2억이 시세가 되겠죠. 근데 5천에 낙찰받고 5천에 매입한다면 1억에 매입하게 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즉 2억짜리를 1억에 매입하는 그러한 전략이었던 거죠. 자, 이러한 사례가 바로 강동구 이제 다세대 건에 대한 어떤 사례고요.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지역과 상관없이 시장의 어떤 분위기와 상관없이 충분한 이익을 낼 수 있는 투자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향후 투자 전략인데요. 자, 이러한 투자 전략은 한 2억에서 5억 정도의 투자 자금으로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투자 전략은 이 빠진 상가입니다. 그러니까 상가의 일부만 매입하게 되는데, 이때 이 빠진 상가는 이제 유리한 임대료 협상, 따라서 여유자금 한 2억에서 5억 정도 세입자와의 협상을 통해서 수익률 및 시세 차익을 실현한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빠진 상가 얘기를 드리는데요. 보통 이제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아버님이 자녀가 있어서 이 자녀분들한테 증여 목적으로 상가를 한 채씩 매입해서 증여를 했던 그러한 케이스인데요. 101호 같은 경우는 큰딸에게, 102호는 아들에게, 103호는 작은 딸에게 이렇게 사줬던 그런 물건인데, 이곳이 임대를 놓기 위해서 전체를 고깃집에서 임대를 얻었던 상황이에요. 이 세 칸을. 그래서 이제 고깃집을 잘 운영하다가 아들이 사고를 쳐서 빚보증을 서가지고 경매로 나왔던 케이스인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문제점이 뭐냐? 이 한 칸에 대해서 경매에 나오는 바람에 이걸 누군가가 낙찰받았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자, 보시죠. 자, 큰딸이 101호를 갖고 있는 상황이고 아들이 이제 102호인데 이거를 경매를 낙찰받게 된다면 고깃집 운영하시는 분은 이 가운데가 점포가 없게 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겠죠. 고깃집 운영할 수가 없는 것이죠. 101호, 103호 이것만 운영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이 102호를 낙찰받고 나서 임차인에게 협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내가 이곳을 낙찰받았는데 임대료를 좀 올려줘야 되겠다, 이 102호에 대해서. 그럼 뭐 진짜 고깃집 운영하시는 분 입장에서 머리가 아프겠죠. 뭐 한 200 정도 냈는데 250이라든가 이렇게 받게 된다면 벌써 한 50만 원이 임대료가 올라가게 되는 상황이니까요. 이때 이제 임차인하고 협상을 하게 되면 좀 더 유리하게 이제 임대 금액을 증액하는데 문제가 또 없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대료가 얼마가 나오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상가를 낙찰받아서 임대료를 증액한다면 그 가치 또한 상승하게 되고요. 자, 오른쪽은 한 명이 세 칸을 소유한 상황인데요. 임차인이 세 칸을 피부과로 운영했던 케이스입니다. 301호는 출입문, 302호는 병실, 303호도 병실, 이렇게 된 상황인데, 이 역시도 앞에 있는 301호를 경매로 나와서 매입하게 된다면 어떠한 부분이 발생이 되냐? 이 301호는 이제 하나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던 케이스였고요. 302호는 국민은행, 303호는 신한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이 301호가 대출 연체로 인해서 경매가 나왔고, 대출 이제 이자가 연체가 돼서요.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호수도 담보를 추가로 받을 수 없는 상황들이 생기게 되죠. 301호 연체로 인해서 은행연합회에는 채무 불이행으로 등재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때 역시도 피부과 원장님과 내가 소유주라고 낙찰을 받게 된다면 유리한 협상을 하게 되고, 임대료가 올라가면 그 가격 가치 역시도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투자 전략 세 번째입니다. 투자 전략 세 번째는 NPL이라고 해서 어떤 채권을 매입하게 되는 건데, 회수하기 어렵게 된 채권. 그래서 NPL을 그냥 얘기를 드려보면 은행권이라든가 또는 이제 제2금융권이죠. 뭐 농협이라든가 새마을금고 뭐 이런 지역들에서 개인 또는 이제 법인이 대출 이후에 어떠한 사정 등으로 발생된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으로 발생된 부실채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자를 못 낸 저당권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NPL이 좀 어려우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백화점에서 구두를 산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정상 기간에 매입하게 되면 10만 원의 구두를 매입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곳이 백화점에서 20% 정도 세일 기간에 매입한다면 여러분 구두를 8만 원에 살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뭐 어떠한 이제 재화에서 10만 원 정도 하는 상품권을 할인을 받아서 20% 할인 받아서 매입하게 된다면 이 상품권은 8만 원에 매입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 상품권으로 세일 기간에 매입한다면요, 훨씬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겠죠. 그 역시 부동산 역시도 정상 기간에 매입을 하게 되면 일반 매매로 구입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고, 경매로 매입하게 되면 이제 세일 기간에 매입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요. NPL 채권을 매입해서 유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NPL 채권을 매입해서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된다면 유리한 점은 상품권을 사서 세일 기간에 사는 그런 논리가 되는 것이죠. 실사례입니다. 자, 이곳은 이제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부동산인데 임의경매라고 해서 이제 다세대 물건입니다. 이 다세대 물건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이제 뭐뭐 저축은행에서 경매를 넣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건 같은 경우를 이렇게 채권 자체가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앞서 얘기했던 이제 근저당, 이자 못 낸 저당권인 거죠. 이 채권을 매수하는데 매수 금액은 5,800 정도 됐고요. 여기서 이제 채권 최고액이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1억을 받았다면 뭐 국민은행이라든가 뭐 하나은행이라든가 이런 1금융권에서는 1억 빌렸지, 그러면 1억 2천 정도 내가 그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등기부에 기재를 하게 됩니다. 이 금액이 7,500만 원이었고요. 왜 그랬을까요? 이자를 안 내게 되면, 이자 뭐 1억을 빌려서 이자를 안 내게 되면 그래도 이자 안 낸 거를 은행에서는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받기 위해서 이렇게 근저당을 설정을 채권 최고액을 좀 더 높게 잡죠. 이 채권에 대해서 매수일을 예전에 이제 2013년도 3월 28일 날 매수하는, 또 이 채권을 매입해서 잔금일은 4월 8일이었는데, 이러한 이제 채권을 매입했을 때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됩니다. 낙찰을 언제 하기 때문에 낙찰 예상가는 얼마고 연체 이자는 어떻게 되기 때문에 내가 이 채권을 매입해서 배당을 받게 된다면 이 정도가 나오겠구나, 이런 분석만 잘 한다면 여러분도 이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이제 일반인들이 지금은 이런 NPL을 매입할 수는 없게 되고, 이러한 부분도 아마 장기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따로 시간을 갖고 설명을 드려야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될 텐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채권을 매입해서 내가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되거나 그 연체이자를 받게 된다면 유리한 상황들이 생긴다. 그런 것이 바로 NPL 채권을 매입해서 부동산을 매입하는 거다. 이렇게만 좀 설명을 드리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중급 단계 여러분들에게 시장의 분위기와 상관없이 이러한 채권을 매입해서 또는 공유 지분을 매입해서 경매로 받는다면 앞서 얘기했던 소액 투자로 종잣돈을 만든 걸 좀 더 큰 금액으로 불리는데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중급 단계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다음번 시간에서는 이제는 상급 단계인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중급 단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